알기 쉬운
민사소송 절차.
저희 의정부 지방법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민사소송에 휘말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민사소송을 쉬운 용어로 설명하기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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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해서 민사소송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빌려준 돈을 못 받은 경우, 남에게 폭행당한 경우 등이 그러하죠. 또한 예상치 못하게 소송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빌리지도 않은 돈을 갚으라며 소장을 송달받은 경우나 폭행한 적이 없는데 상대방이 폭행당했다고 주장하면서 치료비와 위자료를 물어달라고 주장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소를 제기할 때는 원하는 결론인 청구 취지와 근거인 청구 원인을 간결하고 명확하게 작성하세요.
주장은 육하 원칙에 따라 간결하게 해야 합니다.
청구 취지, 피고는 원고에게 금 1,000만 원 및 이에 대하여 2013년 5월 1일부터 갚을 때까지 연 2할의 비율에 의한 돈을 지급하라. 청구 원인, 원고는 2013년 5월 1일 피고에게 금 1,000만 원을 연 2할의 이율로 빌려주었습니다. 따라서 피고는 원고에게 위 돈을 갚아야 합니다.
원고는 2013년 3월 25일 별다방에서 피고를 만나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피고는 빨간 드레스를 입고 있어 너무 매력적이었는데 그래서 같이 롯데월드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그곳에서 피고는 자신이 요즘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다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원고는 피고가 돈을 바라는 것인 줄 알고 만나지 않으려다가 다시 아니, 이럴 수가!
소를 제기당하여 소장을 송달받았을 때 놀라지 마세요. 상대방이 주장하는 것이 사실이라면 답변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실과 다르다면 반드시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판사님은 알아서 나의 억울함을 돌봐주실 거야.
민사소송에서 법관은 원고와 피고가 주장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법관에게 알리고 싶은 것은 글로 써서 법원에 제출하거나 법정에서 말로 진술하여야 합니다. 소장을 받은 피고가 그 소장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법원은 피고가 원고의 주장을 인정한 것으로 보고 원고의 청구를 전부 인정하는 취지로 판결을 선고하게 됩니다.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증거를 제출해야 합니다.
원고가 제출한 소장이 피고에게 송달된 후 피고가 답변서를 제출하면 법원에서는 당사자가 각자의 주장을 할 수 있는 기일인 변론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변론 절차에서는 원고나 피고가 자신의 주장을 이야기하고 각자의 주장에 부합하는 증거를 제출하게 됩니다. 특히 민사재판에서 당사자 사이에 다툼이 있는 사실은 반드시 증거로서 이를 입증하여야 합니다. 증거가 없으면 이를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원고가 돈을 빌려주었다는데 그러면 그에 맞는 증거를 제출하세요.
돈을 빌려간 피고가 증명해야죠. 현금 의혹을 빌려줘가지고 증거도 없는데.
이보세요, 원고. 제가 돈 안 빌렸다는 걸 어찌 증명합니까?
채권자인 원고가 빌려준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면 패소합니다. 이것이 입증 책임입니다.
원피고 더 제출할 증거가 있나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면 변론 절차를 종결하고 본 사건을 조정센터에 보내는 방식으로 조정에 회부하겠습니다.
원만한 합의를 위하여 재판부에서 사건을 조정에 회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정이란 조정 담당 판사 또는 조정위원 등이 나서서 당사자가 합의로 분쟁을 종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절차입니다. 당사자가 서로 합의하는 경우 그로써 곧바로 분쟁이 종결되고 그 합의 내용을 담은 조서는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조정이 성립되면 신속한 해결이 가능하고 당사자의 합의에 따른 결론이어서 감정적 앙금이 비교적 적게 남으며 상대방이 합의한 내용을 어기더라도 조정 조서에 따라 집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만 당사자 사이에 조정이 되지 않으면 결국 법원에서는 판결 선고를 하여야 합니다.
하하하하.
아니,
역시.
어떤 판결이 누군가에게는 당연한 결론일 것입니다.
이럴 수가.
그러나 다른 누군가에게는 부당한 결론일 수도 있습니다. 법원의 민사소송에서의 판결은 당사자 중 일방에게는 무거운 압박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사건을 맡은 재판부는 당사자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합리적인 결론을 내기 위하여 열심히 사건을 검토합니다. 저희 의정부 지방법원은 국민 여러분의 답답한 민사분쟁을 신속 적절하고 공평하게 해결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